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부터 사십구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십육 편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이 사십육 편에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껏 찬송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이 사십육 편은 그저 읽기만 해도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허락해 줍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시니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 바닷속으로 빠져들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피난처가 되시는데, 우리의 힘이 되시는데, 그 피난처와 힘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땅이 흔들려도 산이 무너져 바닷속으로 빠져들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땅이 흔들린다는 것은 우리가 한 번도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이 흔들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흔들리는 것을 뜻합니다. 생각하지 않은 문제가 생기고 산이 바다에 빠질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산이 바다에 빠지는 일이 설령 우리의 인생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인생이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오 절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그 성 안에 계시니 그 성이 흔들리지 않는다. 동틀녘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성에 하나님이 계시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 시편의 고백이고요. 육 절과 칠 절에 민족들이 으르렁거리고 왕국들이 흔들리는데 주님이 한 번 호령하시면 땅이 녹는다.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다라고 고백하면서 어떠한 민족, 어떠한 왕국이 아무리 크게 보이고 대단해 보여도 하나님이 호령하시면 땅이 녹아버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대단한 능력이고 특권입니다. 성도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이 연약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분명히 아는데도 내 생각과 내 뜻대로 그대로 일이 잘 이루어지면 은혜롭습니다. 좋아요. 아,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런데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일이 안 될 때부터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가? 내 뜻, 내 생각과 다를 때도, 오늘 나오잖아요. 땅이 흔들린다. 생각하지도 않은 일이 일어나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믿는 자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누릴 수 있는 자유, 담대함이 분명하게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시면요. 너희는 잠깐 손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아라. 내가 문 나라로부터 높임을 받는다. 내가 이 땅에서 높임을 받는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손을 멈추라고, 잠깐이라도 손을 멈추라고 이야기합니다. 다 우리 손으로 하기를 원해요. 다 우리 손 안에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모든 삶의 계획들이 내 생각 안에서, 내 손 안에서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잠깐이라도 손을 멈추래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잠깐 잠깐이라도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계속 손을 놓고 있으라고는 말씀하지 않으시, 않으시고 잠깐이라도, 어쩌면 이 예배의 시간 잠깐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하나님 전능하시지, 내 생각대로 안 돼도 내가 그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야지. 이 잠깐 잠깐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이렇게 다시 한번 고백하죠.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다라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 그런데 그것을 잊고 살 때가 많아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바쁘고 분주하고 삶에 문제가 생기면 금방 잃어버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아, 하나님은 오늘도 나의 피난처이시다. 그 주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가지고 오늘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그 믿음의 여유와 평안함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